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도 오픈런 했는데 짐카나 골프장이 바로 옆에 있고 삼거리에 있는데 오늘은 짐카나 골프장 화요일 캐디 drop하는데 저기 있고 우선은 연습을 한번 하고 가고, 오늘도 오늘 좀 프로모션에서 그린피가 300바트고 캐디피가 400바트를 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샌드크리크를 이제 제끼고 이제 샌드크리크는 안 가고 우선 치앙하고 내일은 항동이라든지 뭐 가산이라든지 그걸 가보려고 합니다. 골프장 오시면 여기서 한 박스 75바트, 덮은타 두 박스 75바트, 세 박스는 트롤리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우선 스캔이 안 된다고 되어 있는데 우선 봐야지. สวัสดีครับ สองคนครับ ATM 300 오케이.
AT6 โอเค 300 บาท
소련바 สองคน สองคน หกร้อย ใช่ไหม
อะไรนะ สองคน 600
สองคน 가. 아, 이뻐서 22 22.
อะไร 22
오, สวยมาก 40번 30번. Good. <laughs> 감사합니다. สวัสดีค่ะ 자, สวัสดีค่ะ. 여기 100바트야 공이. 오, 뭐야 이거?
มาจากไหนอ่ะ
ที่ไหน야? ไปไหน. 오, ไม่เป็นไร. <laughs> 자, 스코어 카드. 스코어 카드. ชื่ออะไรคะ 마이 22.
ชื่อใหม่ค่ะ
ผู้ชายมีไหมคะ ผู้ชาย ผู้ชาย 플랜러.
อะไรนะ แฟนเหรอ แฟนเหรอ มีอยู่
와, 미워. 아유, 끝나. 연습장에서 연습하고 있었고 나는 여기서 전화기로 캐디를 불러달라고 했는데 연습 프로님 캐디를 불러주셔서 여기 와서 저기가 캐디를 지금 스타트홀 메인 하시는 분이고, 아, 너무 멋있다. 그래서 스타트고 카운터 아가씨는 22살.
ลองมา
짐카나 골프장, 오래된 골프장이라고 하는데 한번 오늘 쳐보자. 샌드크릭보다 좋을지 안 좋을지 보시고 계시네. 샌드크릭하고 여기 골프장은 그냥 동네 마실, 그냥 등 걷고 등산하고 그냥 마실 골프장입니다. 대기 시간은 엄청납니다. 사람도 많지도 않은데. 1번을 1890. 와, 티 박스 이게 뭡니까? 좀 심각한데? <laughs> 티 박스. 오늘은 뭐 오늘 그냥 뭐 기록만 남겨야겠다. 우선 페어웨이라든지 그건 짐카나 샌드크리크랑 비교를 한번 해보고, 우선 300바트에 18호에 300바트에 한번 비중을 더 보겠습니다. 너무 기다려서 드라이버는 나중에 내가 어이구 나중에 치기로 했다. 앞에 분 두 분 가질 않는다. 올라갔는데 샷이 꺼버렸습니다. 버디 찬스입니다. 그 올라간 걸 찍었어야 되는데 버튼이라는 게 문제지요. 야, 이거 치앙라이에서 치다가 여기 오면 못 치겠다. 뭐야, 그린도 이거 페어웨이잖아. <laughs> 여기도 페어웨이야. 두 번째 파5 물이 있고, 파5는 좀 짧네. 440야드. 그리고 여기도 파5인데 5번을 500야드. 파4만 길고 뭐 파5는 뭐. 그래서 첫 홀만 티 박스가 좀 그렇고 나머지 티 박스들은 괜찮습니다. 같이 5번, 6번이랑 같이 씁니다. 세워라 내어라 가야 된다. 어우, 나무들이 근데 너무 예술이네.
나무들이 너무 좋습니다. 우선 캐디피까지 다 해서 26,000원인데 캐디피랑 해서 26,000원. 10,000원 차인데 샌드크리크 갈 바에 난 차라리 여기 오는 게 낫겠습니다. 캐디랑도 얘기도 하고 이런 것 좀 하고 하니까. 3번 360야드 홀코스는 백티에서 블루티에서 저기 홀은 되게 재밌는 코스입니다. 메다이캅
ยังไม่ได้ค่ะ
캐디 언니가 저기 앞에 있는데도 하지 말래요. 홀을 안 줍니다. 자, 우리 지금 홀패스에서 먼저 나가려고 하는데 블루티에서 보는 전경이 이렇습니다. 골프장은 아주 좋습니다. 레이아웃이라든지 명성이 있게 잔디 관리만 좀 잘 되면.
โอเค
트로리 차이메카 피카 쿤추 토니.
โทนี่
오케이, 토니 우리 조인하게 됐습니다. 토니 아저씨랑.
이름 여쭤봐야지. 같이 정해.
응? 이름을 잊어봐. 나무들이 중간중간에서 넘기 짧게 오던가 길게 오던가 재밌네. 홀은 아주 아기자기하게 재밌습니다. 이제는 카메라도 하고 날씨 너무 좋고 햇빛도 없고 비도 살살 내리면서 괜찮습니다. 여기 골프장은 조심해야 되는 게 계속 볼 볼 볼 볼 볼 볼 중간에 잘 확인해야 됩니다. Two on을 파5 two on을 올리고 싶지만 사람들이 밀려서 짧게 가기로 했습니다. 네. 찍었어. 이제 비가 살짝 올 것 같은데 여기 캐디분들이 비닐이 다 있다. 비닐. 그래서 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산 꺼내야 되나 우리?
끊어야지. 깽막. 비가 내렸다. 안 내렸다. 내렸다. 안 내렸다.
워킹을 해도 뭐 개수시설 괜찮네. 짐카나. 독일식 뷔페 290바트, 300바트. 샐러드가 오, 크림소스, 과일, egg, pig, 어우, 소세지, 야채, 볶음밥. 예진이 맥주 한잔 할래? 맥주 치즈케이크 봐.
치즈케이크 진짜 맛있어.
피칸 파이 장난 아니야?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여기는 여행 치앙마이 한번 오면 꼭 와야 하는 코스 중 하나. 창비아, 디저트. 그래서 뭐 vegetarian 야채 좋아하는 사람들이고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도 맛있어. 오, 깊이 2.5m. 어떠?